안녕하세요. 가평 가가멜입니다. 밭에다가 비료 뿌리고 트랙터 갖고 로타리 한번 작업 더 했어요. 그 다음에 음, 관리기를 가지고 와서 고랑을 내고 멀칭 작업을 하는 겁니다. 어, 이거 지금 매형님께서 구매를 하신 건데 제가 갖다 쓰겠다고 갖고 왔는데 몇 년째 지금 여기다 놓고 계속 쓰고 있습니다. 매형, 그래서 매형하고 누나는 지금 관리기가 없어서 두럭 같은 거 그냥 삽으로 괭이로 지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지금 한번 쭉 와서 고랑을 내고 그리고 이제 후진을 하면서 비닐 멀칭을 씌우는 겁니다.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, 그냥 뒤로 후진을 하면서 한꺼번에 하면 어, 비닐이 이렇게 그, 그 뭐라 그럴까요? 하여튼 똑바로 안 펴지거든요. 그래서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뭐 쉬고 뭐 그러는데, 그러지 않기 위해서 이제 앞에 고랑을 내기 위해서 어, 일자로다가 쭉 오고, 그리고 이제 그걸 따라서 이렇게 비닐을 피는 건데, 저는 앞으로 왔다가 다시 가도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삐뚤빼뚤하게 비닐이 쳐지더라고요. 뭐 그거는 뭐 제 실력이니까 어쩔 수 없고, 네, 이거 하다가 기름도 떨어져 가지고 기름 넣고, 이제 저희가 관리기가 후진을 하면서 비닐을 치기 때문에 어, 요게 좀 끝에 부분은 짧아서 마무리하고 이제 그 한 고랑 내면서 나가기 위해서 먼저 짧은 거 내고, 예, 저기 가서 이제 비닐 마저 하고 관리기 지금 빠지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 가평 가가멜이었습니다.